향정신성 의약품이나 총포 도금 같은 물품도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수출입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물품으로는 의약품이나 어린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을 갖춰서 통관을 하도록 하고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수출입하는데 일정한 요건을 갖춰서 세관장 확인을 받도록 하는 물품을 세관장 확인 대상이라고 합니다. 장난감이나 완구 같은 어린이 제품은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서 안전확인 신고를 하도록 하고 이런 의무를 어기면 형사처벌하도록 하는 규정을 두고 있고요. 다른 여러 법률에서도 여러 가지 물품에 대해서 수출입을 할 때 조건을 갖추도록 규정을 하고 있는 법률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 수출입 현장에서 그 조건을 갖춰서 통관이 되는지 이제 확인하는 거는 세관 공무원일 텐데요. 세관 공무원이 일일이 수출입하는 물품, 모든 물품을 이제 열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관세법에서는 수출입하는 사람이 이제 관세법이나 다른 법률에서 수출입의 조건을 두고 있을 때 그 조건을 갖췄다라는 것을 세관장에게 이제 확인을 하도록 하는 의무를 지우고 있습니다. 그 조문이 관세법 제226조인데요. 수출입을 할 때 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허가 승인 표시 또는 그 밖의 조건을 갖출 필요가 있는 물품은 세관장에게 그 허가 승인 표시 또는 그 밖의 조건을 갖춘 것임을 증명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출입을 할 때 어떤 구비 조건을 갖춰야 한다, 이런 내용은 각각 여러 개별 법률에서 개별적으로 정하고 있는데, 내가 수입하려는 물품에 대해서 어떤 법률에서 수출입 관련 조건을 정하고 있는지 이걸 전부 모든 법률을 다 찾아보기 힘드니까 이걸 한 군데 모아놓고 수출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나 또 그걸 관리해야 하는 세관 공무원이 이제 확인하기 편하게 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관세법 시행령에서는 관세청장이 세관장의 확인 대상 물품이나 확인 방법, 확인 절차 같은 것을 규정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이 규정에 따라서 관세청장이 이제 관세청 고시로 다른 법령에서 정하고 있는 구비 조건들을 한데 모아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세관장 확인 대상이라고 합니다. 제 책에 세관조사 관세 형사법에서 그 세관장 확인 대상 수출물품하고 수입물품을 모두 이제 실어놨는데요. 세관장 확인 대상 수출물품의 예를 몇 가지 보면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해당하는 물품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의 수출 승인서 또는 요건 확인서를 구비 조건으로 하고 있고요. 총포 도금 같은 경우에는 경찰청장의 수출 허가증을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환거래법에서 보면은 지급수단 등을 세관장에게 수출 신고를 하도록 하거나 또 외국환 은행장한테 외국환 신고를 하고 그 신고 필증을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실무에서 많이 문제되는 거는 세관장 확인 대상 수입물품입니다. 수입 신고를 하면 서류 심사나 물품 검사를 통해서 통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수입과 세관 공무원이 이제 서류 심사를 하는 경우에 가장 주의 깊게 보는 게 이렇게 수입 요건을 이제 구비했는지 여부인데요. 실무에서 자주 이제 문제되는 걸 보면 약사법 해당 물품 중에 뭐 의약품이나 마스크 같은 의약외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약품 수출입협회장의 표준통관 예정 보고서를 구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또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해당 물품은 식약처장의 수입 승인서나 요건 확인서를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식품 안전특별법에 따르면 식품 같은 국민 건강에 영향이 큰 물품은 그 세관장에게 하는 수입신고랑 별도로 식약청장의 수입신고를 이제 해야 한다는 요건이 있는데, 이걸 이제 많이 간과하는 경우가 식품이 이제 닿는 기구, 용기, 포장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규정이 적용된다는 건데 이걸 많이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핸드폰 같은 이제 전기용품이나 생활용품은 이제 안전인증이나 안전확인을 받고 확인증을 제출하도록 하고 있고요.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따라서 이제 레고 같은 어린이 제품은 이제 안전인증 기관의 확인서를 이제 구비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관세법 외에 다른 법률에 이제 수입할 때 요건을 갖추도록 하면서 보통은 그런 요건을 갖추지 않을 경우에는 형사처벌한다는 규정을 또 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관세법에서도 다른 법령에서 구비하도록 한 조건을 구비를 하지 않고 수출입을 하면 부정수출입죄에 해당한다는 규정을 별도로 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레고를 수입을 하면서 이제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따른 조건을 구비를 하지 않았다. 이 경우에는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의 형사처벌 규정에도 해당이 되고 관세법의 부정수입죄 규정에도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관세법 위반 외에도 다른 법률 위반죄로 이렇게 경합이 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세관장에게서 통고처분으로 전과 없이 사건을 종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통고처분이라는 제도는 이제 관세법에만 있는 제도라서 다른 법률에는 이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죄가 다 모두 문제됐을 때는 관세법 위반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결국 부정수출입죄 관련 사건은 이제 검찰로 송치돼서 벌금 같은 전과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수출입 신고하기 전에 어떤 요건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서 주의를 해서 수출입을 하셔야겠습니다.